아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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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움. 자, 세 번.
야, 아빠 반칙했어.
아, 손으로 하면 안 되나?
어.
알았어.
다시.
아움 아움 마지막 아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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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움. 됐다. 자, 세 번. 세 번.
둘, 셋,
너 라온아, 너 어디다 숨기는 거야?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
왜 다시 놓는 거야? 아빠 아홉 개. 와, 너 엄청 많아. 놓고 가온이 승리.
열셋.
어, 빨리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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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다시 준비 시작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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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한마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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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
기다려.
암, 암, 어.
이거다.
자, 셋.
하나, 둘, 셋, 넷,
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
여섯, 일곱,
어, 이번에 아빠 승리다.
왜?
자, 마지막 판. 아빠 이거 더 많잖아. 자, 놓고. 마지막 판. 시작! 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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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움.
나 더 이상은 못 먹어.
왜? 너무 많아가지고?
어.
그럼 가온이 승리!
어.
헤!
내가 승리.
한번, 한번 더 할까? 그냥 연습으로.
아빠, 있잖아. 나, 나 엄청 많아.
와, 우와, 가온이 아빠 도와줄게. 엄청 많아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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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 어우, 물가 만들!
잠깐만.
너 반칙이야! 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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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움. 라온, 가온, 라온, 나와서 자, 알겠지? 자, 자, 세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아빠, 아빠 줘. 아빠 주라고. 아빠 줘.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
아빠 그거 반칙이야.
아, 아, 미안해. 봤어?
어.
아, 미안해.
있는 만큼 해.
자, 그만할까?